네네, 드디어 서서히 서서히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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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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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빨간색 컵이 완전 어, 어, 다 들었다.
와, 색이 드러납니다. 이야, 예, 예, 와.
우와, 와, 신기하다. 요술컵이네, 요술컵.
네, 신기한 요술가.
와, 신기하다, 신기해.
예, 마, 마, 신기, 신기, 신기반가.
아, 이거 좀 사갖고 집에 가서 신랑하고 같이 먹어야겠다.
예.
어, 그 우주의 길을 이런 좋은 그림을 그리려면 우주의 길을 왕창 받아가지고 그런 영감을 얻어가지고 그렇게 그림을 그리셨을 텐데 어떻게 그 밝고 화사한 기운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그리셨는지 그 이 그림을 보면 진짜 그런 에너지가 느껴지고 내 내한테도 그런 우주의 기운들이 좋은 기운들이 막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
네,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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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 예, 면 벽에 걸려 있습니다. 예, 송별리 예. 첫 작품은 바로 행운의 꽃 어둠이 깊은 아,
I look at you and it's easy to see.
느, 예, 느낌도.
You are that someone I've been trying to meet. I got your number.